네, 후보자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는 본인을 학자로 규정을 하십니까? 아니면 사회운동가 혹은 혁명가로 규정을 하십니까?
저는 뭐 교육감 하기 전에는 학자였습니다.
그 다음은요.
학자였습니다. 학자로서 활동을 한 겁니다.
학자라고 말씀을 하시면 오전에서 논의된 후보자의 연구 및 연구 결과물에 대한 여러 지적들에 대해서 다른 학자들의 지탄을 받으실 수 있다는 내용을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운동가 혁명가의 측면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본인의 활동이 그러신 것 같으니. 자, 자유의 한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김상곤 후보자님, 자유의 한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기본적으로 어, 국민이 누려야 될 자유는 헌법과 법령에 의해서 이제 어, 또 여러 가지 제약을 받는 거죠.
간단하게 좀 말씀을 하시죠. 예. 한계가 있죠.
예.
헌법과 법이 정한 테두리 내에서 누려져야 하는 것이죠.
예.
자유는. 자, 후보자께서는 방어적 민주주의 개념을 알고 계십니까? 방어적 민주주의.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민주주의라는 형식 논리를 이용해서 악용해서 민주주의라는 것을 파괴하는 민주주의의 적들을 막기 위해 한 국가, 한 공동체가 민주주의, 헌법을 지키는 수단으로서 도입된 개념입니다. 방어적 민주주의가 법적으로 제도화된 사례가 뭔지 아십니까? 위헌정당 해산제도입니다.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보시도록 하죠. 자, 후보자께서는 교육부 장관 후보자이기도 하지만 부총리 후보자이시기도 하죠.
예, 그렇습니다.
흔히 사회부총리라고 하죠.
예.
자, 사회부총리의 관할 범위를 알고 계십니까?
예, 예, 교육 문화, 예, 어, 사회와 관련되는 제반 사안, 제반 부처를 어, 조정하고 이제 조율하는 역할을 합니다.
뭘 하시죠? 예. 그렇죠. 사회 관련된 거 하시죠. 지금 보면 교육사회 및 문화관계장관 회의 규정을 보면 본인 사회부총리가 그 주재하는 회의에 들어가는 사람이 기획재정부 장관, 그러니까 교육부 장관, 미래창조과학부 장관, 행정자치부 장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환경부, 고용노동부, 여가부, 국무조정실장 및 대통령 비서실의 교육사회 및 문화정책을 보좌하는 수석비서관 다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얼마나 넓은 범위를 포괄하는 위치가 사회부총리인지 아시겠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정부조직법상의 권한, 대통령 권한대행 순위로도 지금 보면은 대통령, 국무총리, 경제부총리, 사회부총리 이 순으로 권한대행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자, 본인이 지금 후보자가 되신 자리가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막중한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 자리에 본인이 계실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피피티 띄워보세요.
자, 김상곤 후보자께서 본인을 학자라고 규정을 하셨는데 앞에서 보니까 학자라고 말씀하시기는 참 민망할 것 같고 저는 본인을 운동가로는 봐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사회과학자라고 하시면은 아마 다른 학자들이 가만히 안 계실 것 같고요.
사회과학자입니다. 예, 예, 예.
운동가적 측면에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고찰해 보겠습니다. 본인께서 활동하신 민교협, 전국교수노동조합, 전태일을 따르는 사이버 노동대학, 막스 코뮤날레, 단체 활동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국가보안법 폐지, 한총련 합법화, 이라크전 파병 반대, 한미 에프티에이 반대, 주한미군 철수, 한미동맹 폐기, 반제, 반, 반제 민족 해방, 자본주의 타도, 프롤레타리아 해방 주장. 본인이 활동해 오신 단체 궤적이 전부 이렇습니다. 자, 다음. 주요 발언 및 성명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민족의 화합과 평화를 저해하고 국민대중의 제반 권리를 제한해온 악법 중의 악법, 국가보안법 폐지를 요구하고자. 자, 공동선언 내용이죠. 평화시대 역행하는, 역행하는 국가보안법 폐지하라. 강정구 교수는 무죄다. 성명서 이런 내용 발표하셨고, 자본의 족쇄를 거부하고 사회주의를 상상하자. 전태일을 따르는 사이버 노동대학 슬로건이자 본인이 졸업식에서 강조하신 축사의 내용입니다. 더 나아가서 사회주의적 이행이 아니면 백약, 백약이 무효일지도 마찬가지 축사 내용입니다. 다음 넘어가 주시죠. 자, 본인이 직접 낭독한 광복 육십 주년 민족 자주와 평화를 위한 선언문 내용입니다. 광복 육십 년이 되는 오늘에도 우리가 완전한 독립을 이야기하지 못하는 데는 불평등하고 종속적인 대미관계 탓이 크다. 우리는 미군 없는 한반도를 적극적으로 준비해 나가야 한다. 대미 종속에서 벗어나 주권국가다운 자주성을 확보하고 등 되어 있습니다. 자, 후보자의 활동은 어떻게 이렇게 천편일률적으로 한 방향만 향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추구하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 시장경제 질서에 반하는 단체, 그 단체의 주장들로 점철된 본인의 사회운동가의 활동 경력, 이 길로 그냥 가셔야죠. 어떻게 이런 분이 정부의 수장을 맡고 사회부총리를 맡고 그 많은 부처를 관할하고 그 많은 정책을 총괄하는 자리에 오를 수가 있습니까? 제안이 와도 저는 너무나 한쪽 방향으로 깊숙이 들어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정부 최소한의 그래도 연속성이라든지 정책의 안정성이 있어야 되는 정부에는 부적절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도의 아닙니까? 그게 문재인 정부에 대한 예의 아니었을까요? 다음입니다.
자, 제가 김상곤 후보자께 제 전문성으로 무언가 말씀을 드리기에 부족할 것 같아서 찾다 보니까 좋은 내용이 있어서 제가 대신 읽어드립니다. 피청구인 주도 세력은, 여기서 말하는 피청구인 주도 세력은 통진당입니다. 우리나라를 미국과 외세에 예속된 천민적 자본주의 또는 식민지 반자본주의 사회로 인식하고 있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자본가 계급의 정권으로서 자본가 내지 특권적 지배계급이 국가 권력을 장악하여 민중을 착취 수탈하고 민중의 주권을 실질적으로 강탈한 구조적 불평등 사회로 인식하고 있다. 통진당 이래서 해산됐습니다. 피청구인 주도 세력 통진당은 최종적으로 사회주의를 실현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 북한의 대남혁명 전략과 거의 모든 점에서 전체적으로 같거나 매우 유사하다. 새겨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 계셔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됩니다. 그 자리에 계셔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됩니다. 후보자님, 이 자리까지 오셔서도 안 된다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되나요? 예.
지금 후보자께서 해놓으신 일이, 자, 보시죠. 후보자께서 벌여놓은 일들이 다음입니다.
자, 이따 보충 질문, 음, 보충 질문 하시죠.
자, 다음으로. 아니요, 한 장만 더 보시죠. 자, 저게 이천십오 년에 광화문 한복판을 불법 폭력 집회로 밀-, 물들였던 민주노총 주도의 집회에서 우리 고삼 여학생이, 경기도 모 고등학교 여학생이 한 발언입니다.
예.
어? 저는 프롤레타리아 계급입니다. 프롤레타리아 레볼루션밖에는 이 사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후보자께서 그 자리에 가시면은요, 대한민국의 학생들이 저런 인식을 갖게 됩니다. 후보자께서 평생 바쳐 일하신 그런 열정과 투지가 저런 세상을 향해 열려 있는 거잖아요.
법과 원칙을 지킵시다.
그러면, 그러면 운동가로 남으십시오.
시간이 한참 넘었는데 뭐합니까? 예? 자기가 법과 질서를 안 지키면서.
운동가로 발언과 얻어서 하세요. 운동가로 남으십시오. 네? 아시겠습니까, 후보자님?
자, 자, 전희경 의원님, 전희경 의원님, 전, 전희경 의원님, 이따 보충 질의 해주시고요. 제가 아까 우리 첫 질의, 자, 잠깐만, 잠깐, 예. 첫 질의했던 우리, 음, 예, 그래서 뭐 가급적이면 짧게, 예, 곽상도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전재수 의원님께서 막스 이론도 안 읽어보고 <laughs> 막스 이론 가져와서 얘기하고 또 이십일 세기 낡은 사상 가지고 후보자를 검증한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실 저 막스 이론은 제가 안 읽어봤습니다. 그건 뭐 인정합니다. 그런데 지-, 어, 제가 말씀드린 이런 모든 그 자료들이나 이런 것들이 제 얘기가 아니고 이천오 년도부터 이천십 년도 사이에 우리 후보자께서 학생들을 가르치거나 학, 그 관련되는 사람들한테 얘기한 걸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낡은 이론을 가지고 후보자가 지금도 떠들고 있기 때문에 이 교육부 장관이 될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 하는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 이론을 인용을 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기 위원장님, 혹시 제가 이런 요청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말씀해
곽사, 곽상도 위원님께서 아까 지적하신 사안, 어, 마르크스 이론과 관련해서는 제가 해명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혹시 해명할 기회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것은 어, 경기도 교육감 시절에 오일팔 계기교육을 하기 위해서 어, 담당자들이 예, 만든 겁니다.
예.
그런데 거기에는 그리스 철학자 루소를 비롯해서 철학자들의 그동안의 사상의 흐름들을 제시를 했습니다. 어, 그것은 바로 이제 프랑스의 바칼로레아라고 이제 시험, 입학시험과 관련한 이제 시험, 그것의 출제 문제들을 우리나라에서도 서적으로 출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 바칼로레아, 어, 출제 문제와 해답, 그 속에 들어있는 것에서 이제 발췌했다라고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자, 다음은 음, 이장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후보자님, 본인이 쓴 논문이 몇 편입니까?
예.
정확히? 본인이 쓴 논문이 몇 편입니까?
예, 한, 어, 뭐 사십 편 내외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 학자라는 분이 본인이 쓴 논문이, 논문이 몇 편인지도 잘 모르고 아까는 삼십여 편 얘기하더니 지금 사십여 편 됐는데 저희가 파악한 거로는 마흔아홉 편입니다. 그런데 이 마흔아홉 편 중에 석사 논문도 있고 박사학위 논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논문이 있습니다만 저희가 개괄적으로 파악한 것도 석사 논문에 백삼십 곳, 박사학위 논문에 팔십여 곳이 무더기 표절에 들어가고 또 논문의 중복 게재 그리고 자기 논문 표절이 그래서 지금 저, 저한테 문자 오는 것들이 우리 후보자는 논문 복사기다, 표절 왕이다 이렇게까지 지금 얘기를 합니다. 교육부 수장이 되기에는 아주 부적절하다 이런 지금 저 문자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건 전 교육가족의 수치라고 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게 더 이상 부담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후보자는 조속히 사퇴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지명을 철회해야 된다고 합니다. 후보자님, 수능시험에서 컨닝하다가 들키면 어떻게 됩니까?
당해 시험이 무효 처리되죠. 다음 연도 수능 응시 자격이 제한됩니다. 그리고 형법 제삼십칠 조의 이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가 됩니다. 그런데 후보자는 그렇게 많은 저 논문 표절 의혹에도 지금 진실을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들께 사과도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친일잔재 청산 외치던 후보자가 일본 문헌들을 대거 표절했습니다. 일본 학자들을 유난히 표절을 많이 했어요. 그것도 좀 참으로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표절에서 절자는요, 훔칠 절자입니다. 몰래 도둑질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 저 우리, 우리 당에서 붙인 구호가 그런 겁니다. 그런데 후보자는 석사 논문으로 한신대 교수가 됐고, 교수가 되고서도 교수를 하면서 서울대학교에서 박사학위 받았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애당초에 표절이 있는 논문으로 교수가 되고 또 박사가 되고 교육감이 되고 이런 과정이 되면 석사 논문이 만약 표절에 문제가 있다면 무효 처리되는 겁니다, 이게. 그동안 그래서 지나온 과거가 다 가짜라는 겁니다. 법무부 장관이 후보자의 범법 여부를 만약에 저질렀다면 이건 중대한 결격사유입니다. 국세청장이 탈세했다면, 그리고 경찰청장이 절도했다면, 국방부 장관이 병역 면탈했다면 바로 후보자와 같은 케이스입니다. 후보자는 조기 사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좀 전에 우리 후보자께 다시 묻겠습니다. 과거의 후보자의 발언은 오늘의 얼굴입니다. 후보자는 진보학자죠? 본인 스스로 생각하지, 그렇게 생각하죠?
진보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본인은 사회주의를 동경합니까?
예.
아니면 지지합니까? 아니면 본인이 사회주의자라고 생각합니까?
자본주의 경제학을 중심으로 한 자본주의 경영학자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한국 경제, 한국 경영이 한 단계 나아가도록 하겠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 자료를 보십시오. 아까 우리 여러 의원님이 말씀하셨는데 후보자는 이천사 년도 국가보안법을 폐지해야 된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태어나서는 안 될 악법이다. 국가보안법은 폐지돼야 된다. 이렇게 성명서 내는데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천오 년도에는 반미선언문에 주한미군 철수 이천오 민중선언에 우리는 미군 주둔 육십 년인 올해를 주한미군 철수 원년으로 만들겠다는 각오로 주한미군 철수 투쟁에 전면적으로 나설 것을 선언한다. 전쟁의 불씨요 이 땅 만악의 근원인 주한미군은 더 이상 필요 없다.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때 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서명에 참여하면서 저도 이제 지인의 에, 그 연락으로 하게 됐는데요.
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냐? 아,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느냐고요.
어, 그것은 뭐, 어, 저는 기본적으로 자본주의 에, 경영학자로서 자본주의 경제를 중심으로 한 우리 경영이 에, 발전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예.
만악의 근원이 주한 미군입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거기에 저 사인했습니까?
예. 그 문건 내용을 일일이 다 보면서 참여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건 말씀이 안 맞는 말씀이에요.
예.
저 대학 교수가 본인의 소신이 있는데 보지도 않고 사인합니까?
네.
여기 와서 지금 후보자는 계속 거짓말하고 있어요. 위증하고 있고. 그래서 교육부 장관으로 더 부적합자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교육부 장관은 특히 정직해야 돼요.
예.
학생들을 가르치는 대한민국 그 교육의 근본이 뭡니까? 정직한 거예요. 후보자는 지금 계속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적어도 사람이 양심적이면 반성할 줄 알고 사과할 줄 알아야지. 계속 변명과 핑계를 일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후보자는 장관해서는 안 된 사람이에요. 후보자는 봐세요. 국가보안법 폐지와 사실상 미군 철수도 주장했습니다. 국가보안법은 완전히 철폐돼야 한다. 이렇게도 얘기했어요. 또 자본의 족쇄를 거부하고 사회주의를 상상합시다. 사회주의를 상상한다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때는 이제 노동조합 활동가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들의 언어를 이야기한 겁니다.
저기 후보자님, 후보자님이 사이버 노동대학 그 총장 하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거기서 가르치는 게 뭔지 아세요? 러시아 혁명사, 소련 사회주의 현실 사회주의, 이십일 세기 사회주의 이행하는 베네수엘라, 특히 공통으로 조선 공산당과 천구백이십 년 사회주의 운동, 구십삼 년 당 재건운동과 민족 해방운동 이런 거 가르치는데요. 그런데 총장하신 분 아닙니까? 코, 코뮤니즘은 뭡니까? 코뮤날레라고 있습니다. 코뮤날레. 응? 코뮤니즘과 비엔날레의 합성어예요. 여기 실질적으로 사회주의를 표방하는 겁니다. 근데 후보자는 지금 사회주의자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지금 후보자가 발언하고 그동안 사인한 모든 과정이 나는 사회주의자라고 명명하게 드러나 있어요. 근데 지금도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나는 사회주의자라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본주의 경영과 경제가 제대로 발전되어 나가려면은 그 문제와 한계들을 극복해 내야 된다는 차원에서 예.
근데 지금 후보자가 그동안 해온 모든 발언과 모든 내용은 사회주의자로밖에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정부회장이라고.
자, 이장우 의원님, 예, 마무리해 주시고 이따 보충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질문 들어가기 전에 우리 유은혜 의원님 뭐 의사진행 발언. 예.
네, 후보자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는 본인을 학자로 규정을 하십니까? 아니면 사회운동가 혹은 혁명가로 규정을 하십니까?
저는 뭐 교육감 하기 전에는 학자였습니다.
그 다음은요.
학자였습니다. 학자로서 활동을 한 겁니다.
학자라고 말씀을 하시면 오전에서 논의된 후보자의 연구 및 연구 결과물에 대한 여러 지적들에 대해서 다른 학자들의 지탄을 받으실 수 있다는 내용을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운동가 혁명가의 측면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본인의 활동이 그러신 것 같으니. 자, 자유의 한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김상곤 후보자님, 자유의 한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기본적으로 어, 국민이 누려야 될 자유는 헌법과 법령에 의해서 이제 어, 또 여러 가지 제약을 받는 거죠.
간단하게 좀 말씀을 하시죠. 예. 한계가 있죠.
예.
헌법과 법이 정한 테두리 내에서 누려져야 하는 것이죠.
예.
자유는. 자, 후보자께서는 방어적 민주주의 개념, 총리가 그 주재하는 회의에 들어가는 사람이 기획재정부 장관, 그러니까 교육부 장관, 미래창조과학부 장관, 행정자치부 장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환경부, 고용노동부, 여가부, 국무조정실장 및 대통령 비서실의 교육사회 및 문화정책을 보좌하는 수석비서관 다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얼마나 넓은 범위를 포괄하는 위치가 사회부총리인지 아시겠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정부조직법상의 권한, 대통령 권한대행 순위로도 지금 보면은 대통령, 국무총리, 경제부총리, 사회부총리 이 순으로 권한대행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자, 본인이 지금 후보자가 되신 자리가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막중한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 자리에 본인이 계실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피피티 띄워보세요. 자, 김상곤 후보자께서 본인을 학자라고 규정을 하셨는데 앞에서 보니까 학자라고 말씀하시기는 참 민망할 것 같고, 저는 본연을 알고 계십니까? 방어적 민주주의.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민주주의라는 형식 논리를 이용해서 악용해서 민주주의라는 것을 파괴하는 민주주의의 적들을 막기 위해 한 국가, 한 공동체가 민주주의, 헌법을 지키는 수단으로서 도입된 개념입니다. 방어적 민주주의가 법적으로 제도화된 사례가 뭔지 아십니까? 위헌정당 해산제도입니다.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보시도록 하죠. 자, 후보자께서는 교육부 장관 후보자이기도 하지만 부총리 후보자이시기도 하죠.
예, 그렇습니다.
흔히 사회부총리라고 하죠.
예.
자, 사회부총리의 관할 범위를 알고 계십니까?
예, 예, 교육 문화, 예, 어, 사회와 관련되는 어, 제반 사안, 제반 부처를 어, 조정하고 이제 조율하는 역할을 합니다.
뭘 하시죠? 예. 그렇죠. 사회 관련된 거 하시죠? 지금 보면 교육사회 및 문화관계장관 회의 규정을 보면 본인 사회 강조하신 축사의 내용입니다. 더 나아가서 사회주의적 이행이 아니면 백약, 백약이 무효일지도 마찬가지 축사 내용입니다. 다음 넘어가 주시죠. 자, 본인이 직접 낭독한 광복 육십 주년 민족 자주와 평화를 위한 선언문 내용입니다. 광복 육십 년이 되는 오늘에도 우리가 완전한 독립을 이야기하지 못하는 데는 불평등하고 종속적인 대미관계 탓이 크다. 우리는 미군 없는 한반도를 적극적으로 준비해 나가야 한다. 대미 종속에서 벗어나 주권국가다운 자주성을 확보하고 등 되어 있습니다. 자, 후보자의 활동은 어떻게 이렇게 천편일률적으로 한 방향만 사-, 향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추구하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 시장경제 질서에 반하는 단체, 그 단체의 주장들로 점철된 본인의 사회운동가의 활동 경력, 이 길로 그냥 가셔야죠. 어떻게 이런 분이 정부의 수장을 맡고 사회부총리를 맡고 그 많은 부처를 관할하고 그 많은 정책을 총괄하는 자리에 오를 본인을 운동가로는 봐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사회과학자라고 하시면은 아마 다른 학자들이 가만히 안 계실 것 같고요.
사회과학자입니다. 예, 예, 예.
운동가적 측면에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고찰해 보겠습니다. 본인께서 활동하신 민교협, 전국교수노동조합, 전태일을 따르는 사이버 노동대학, 막스 코뮤날레, 단체 활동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국가보안법 폐지, 한총련 합법화, 이라크전 파병 반대, 한미 에프티에이 반대, 주한미군 철수, 한미동맹 폐기, 반제, 반, 반제 민족 해방, 자본주의 타도, 프롤레타리아 해방 주장. 본인이 활동해 오신 단체 궤적이 전부 이렇습니다. 자, 다음 주요 발언 및 성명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민족의 화합과 평화를 저해하고 국민대중의 제반 권리를 제한해온 악법 중의 악법, 국가보안법 폐지를 요구하고자. 자, 공동선언 내용이죠. 평화시대 역행하는, 역행하는 국가보안법 폐지하라. 강정구 교수는 무죄다. 성명서 이런 내용 발표하셨고, 자본의 족쇄를 거부하고 사회주의를 상상하자. 전태일을 따르는 사이버 노동대학 슬로건이자 본인이 졸업식에서